치매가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치매에 좋은 음식들은 자주 먹고 나쁜 음식들은 멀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치매를 유발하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치매 유발 음식 첫 번째는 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치매에 제일 안 좋은 것은 바로 포화지방산입니다.
뒤집어줘야 되는 것 같았어.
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섭취하면 치매의 위험인자인 뇌경색, 고지혈증, 심장병, 당뇨, 고혈압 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으로는 과자, 치킨, 햄버거, 삼겹살, 마요네즈, 마가린, 치즈, 버터 등이 있습니다. 치매 유발 음식 두 번째는 술입니다. 술을 마시는 양을 컨트롤할 수 없다면 되도록 음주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술을 많이 먹으면 정신기능이 감소하고 알코올성 치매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술을 많이 마시면 뇌가 데미지를 받아 기억력과 관련된 해마가 손상을 입게 됩니다. 술을 마시고 나서 기억을 자주 잃거나 건망증이 심해진 것 같다면 바로 금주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술로 인한 알코올성 치매는 젊은 사람들에게도 나타나니 주의해야 합니다. 더불어 담배도 끊는 것이 치매에 좋습니다. 담배를 피우면 뇌가 노화되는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멀리하고 치매에 좋은 음식으로 식단을 꾸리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에 좋은 음식으로는 견과류, 올리브유, 생들깨기름, 해산물, 채소, 과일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식단 관리를 하도록 하여 치매의 위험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